삼 쿼터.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지고 있어요.
그냥 나레이션 너도?
어. 이 쿼터 개 피똥 쌌네 진짜. 나이스 패스. 어, 씨. 와, 컷. 나이스. 나이스 형. 근데? 야, 안 나, 안 나. 힘을 잘 아낀다. 진철? 어, good 패스. 오, 오? 까비. 너, 텐, 아, 센터백 나이스. 와, 잘한다. 와. 나이스 백. 아, 까비. 주춤주춤? 와. <laughs> 야, 잘 넘어진다.
전 맛있게 넘어지더라.
그러니까.
<laughs> 분명히 색감 미쳤는데.
어, 어. 아, 돌 수밖에 없게 넘어지네. 오, 슈팅인가요?
야, 왜 키퍼가 어두워?
맞아, 맞아. 오, 자세가 슈팅인데, 이거? 벽이 너무 많네? 우와! 와! <laughs> 응? 응? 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응? 나이스 게. 아, 막았어, 막았어. 와, 근데 겁나 잘 찼다.
응. 아빠가 많으시네.
그니까. 오, 기술적인데? 오.
잘 봤다, 잘 봤어, 잘 봤어. 그렇지. 어? 와. 까비, 까비, 까비. 어렵다, 어두워. 어이씨. 이 대 일. 따라잡아야 되는데. 잘 잡아놨다. 그렇지. 질주, 질주. 아. 아직 있어, 아직 있어. 잡아놓고 올라가나? 없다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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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오, 잘 뺐다. 아. 어, 어.
잠깐만.
진짜 템포가. 나이스. 아, 아이, 나이스 됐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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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좋다. 어? 일발장전? 넘어가나? 아, 오! 와, 잘 노렸는데. 터치 길다. 잘라줘. 아무것도 없어. 아. 오, 제발. 제발. 와! 와!
오.
와! 와, 녹였다, 녹였다. 와. 와, 나영구! 나이스, 정하나영. 아무렇지 않은 척 복귀합니다.
아니 여기.
미쳤어.
아이고. 오, 야야야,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우리 올라왔어. 아, 까비.
아,
타이밍에 이, 이번 쿼터에. 으.
저 사람 있으면 잘하지.
어, 그지. 센터백? 어? 어, 됐다. 왼발? 어, 그. <laughs> 나이스 아가르. 하나 더 맞춰, 제발. 와, 뭐? 오, 오, 됐다. 하나만 더 하자. 그렇지.
아,
아, 나영 good, 수영 good. 야, 야, 너랑 나랑 나오니까 잘한다. 좆됐다. 아, 좆됐다, 좆됐다. Nice, nice.
범인 찾았네. <laughs>
세레머니를 하고 줌을 땡겨버리네. 수영 good! Nice, 다시 역전. 삼 대 이. 슬슬 실수가 나오고 있거든요, 상대. 지금을 노려야 돼, 지금을. 이, 아, 이게 됐다. 다시, 다시 가자. 영수, 영수, 그렇지! Onside. 어, 어, 아! 버텨, 버텨. 계속.
같이 안 돼, 완전?
됐다, 먹었다. 그렇지. 침착하게, 침착하게, 그렇지. 석준이 받아, 석준이 받아. 그, 와, 나이스. 없어. Cutback, cutback. 뭐 보여? 뭐 보여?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 어? 잘 잡아놨고요. 어? 어? 불었다. 이거 피케이. 어? 뭐죠, 이건? 네, 여기랑 우리가 사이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.
왜, 왜 찬 거지? 피케이 아니야?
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?
에이, 아닌가? 박스 바뀌었나 보네? 아니야, 아니야. 아, 박스 바뀐 거 같아. 살짝 눈치 보이는 것 같아. 박스 안 같은데. 하나 여기서 박아버리자. 제발, 제발. 이순 선수 프리킥. 아, 오케이. 하나 더, 하나 더. 저 짧은, 오! 오! 나이스. 어, 이거 좀 힘들다, 이제 힘들다. 예! 어, 안 찍고 있어? 수비, 수비! 야, 와, 진짜. 너무 야무지다, 진짜. 뭐야, 요새. 개 잘하네, 수비.
저렇게 안 하지,
어, 진짜. 아니, 요새 미쳤어. 덩치 큰 사람 상대로도 그냥. 왼발, 왼발 제비거든요. 오케이, 침착하게. 가운데. 반대 수용? 반대 수용? 반대 수용? 반대 수용? 까비. 아, good 패스. 아, 잘 본다. 우와.
오.
거의 폭격인데, 폭격. 수현이. 오이. 아이. 와, 진짜 잘 잡았다.
응, 오비야. 왼볼. 아. 오?
오, 와,
와씨. <laughs> 이거 하나 이렇게?
와, 빠르다.
아니야, 막을 수 있어.
와,
어? 아, 불었다. 박스 아닌가, 밖인가?
피케, 피케.
아쉽다. 어? 프리킥인가 본데? 아닌가?
라인 안 보인다.
그니까. 프리킥이야, 피케이.
아, 라인.
프리킥인가? 아니. 아, 그래도 박스 밖에서 막았네. 잘했다. 이거 레드카드 아님? 아, 잘 막았는데 아깝다.
사 쿼터 거칠게 하겠는데?
그니까. 아, 자리 좋은데. 네, 벽이 너무 가깝다? 뭔지? 프리킥. Yes! Good shot. 자, 아직 앞서 나가고 있는 새싹FC. 중구 수비, 대충구 수비. 으.
어.
와, 또 안 불어줘. 와!
와!
심판이 우리 팀이긴 한데 너무 안 불어줘.
뭐라 한다. 뭐라 한다.
어, 어. 근데 불어줄 만한데 안 불었어.
음,
아, 나이스 비. 살았다. 그렇지. 아, 까비. 이야. 진짜 잘한다.
잘 나왔다.
그니까. 어, 밀었는데? 몸 잘 쓴다. 어, 어.
아, 지금 그냥 몸을 쓰 그냥 서 있어도 못, 어, 안 밀리던데?
그니까. 어.
아, 어떻게.
진짜 잘 지킨다. 와. 나이 먹고는 저렇게 차야 되는데.
응.
나이 먹고 나 같은 스타일은 못 뛰는데, 이제. 어, 그거 잘 땡겼어. 가운데.
응? 오케이.
잘 질렀는데.
오, 조승 키퍼 무실점. Good. 옷 같은데? 그렇지. 와, 패스 and move 지린다. 나이스 수비, 나이스 수비. 우와. 야, 막았어. 와!
오.
와우. 침투. 뭐야, 뭐야. 뭐야. 무슨 소리지?
액션을 잘하는데.
어. 또 프리킥, 또 프리킥.
너무 잘 나오시네.
너무 먼데? 왜 이렇게 멀리서 했어? 아! 어, 뭐야.
오.
나이스 킥! 어, 빠르게 속도 올려서. 아이고. 오!
뒤에 있어, 뒤에 있어. 없어, 뒤에 없어.
사과 안 했어. 한마디 하려는데. 합격. 오요요요요, 어? 아, 다행이다.
오.
아. 아. 아, 까비, 까비.
잘한다.
그니까, 원투. 삼 삼. 경기 재밌어지네. 까비, 까비.
근데 나이가 좀 많은 것 같아. 뒤에 뒤에 뒤에. 넘어가나? 넘어갔다. 자, 여기서 김영수 선수. 우와. 어? 아, 근데 못 넣었어. <laughs> 아, 아깝다. 패스 죽였는데. 와, 아니 템포. 오, 파울이다.
오.
이분이 잘하시, 잘하셔. 떠야 돼. 오, 오, 깜짝아. 침착하게. 왜, 목이? 나이스 압박. 아, 까비. 아, 압박 뭐야? 세 명. 오, 우와, 오, 위험한데? 이야, 위험하다. 와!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기세로. <laughs> 야,
제대로 시작했네.
삼 삼. 여기가 템포를 다 끊어먹는데? 다행이다.
다들 좀 서로 힘드네.
그렇지! 야! 아! 압박 좋았다. 와. 죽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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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씨, 잡았어. 어, 이분 잘하신다. 와, 이걸 살리네. 오! 아, 아 이건 잡았.
에이. 헤.
아, 근데 진짜 잘 버틴다.
그니까.
<laughs> 야, 다시 한번 프리킥. 삼 쿼터 마지막 찬스 같거든요.
오씨. 아니다. 뭐라고? <laughs>
심판이 선수한테 막 지금 이래 보이네.
재용이 형 왜 저래? 어, 코너야 진짜로? <laughs> 오케이. 마지막 마지막 찬스. 짧아 짧아. 오, 킵. 와! 와!
와.
아니다. 와, 제발. 잘 감겼다. 오!
오.
오! 오!
큰일 났다.
어, 안 끝나. 때려 넣나요?
때려 내려.
아, 아까.
아, 어둡다, 공간이.
그니까. 와. 오케이, 천천히 침착하게, 침착하게. <laughs> 안 잡았어, 안 잡았어. Good. 돌자. 그렇지, 진짜 good.
아, 됐어야 되는데.
오! 아니, 아니야, 간다, 간다. 비벼봐. 아, 오, 가볍게 처리하시네.
한 멈칫 안 했으면 잡았을 것 같아.
응, 그니까. 어, 나갔어. 끝! <laughs>